안녕하세요. 저는 용인에 살고 있는 박솔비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러닝이나 유산소 같은 좀 운동을 좋아해서 어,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종아리나 발바닥 쪽에 좀 계속적으로 좀 통증이 있어서 어, 내원하게 되었습니다.
종아리가 뭉치세요? 종아리 어디가 그래요?
여기 딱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제일 잘 뭉쳐가지고
왜 뭉치는 것 같아요?
제가 이제 러닝 같은 유산소, 네, 운동하고 이제 그 대회 때문에 계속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좀 뭐 인터벌 같은 거나 아니면 좀 오래 뛰거나 하면은
아, 러닝 많이 하세요? 네. 네. 음, 네. 아, 그러면 종아리 뭉칠 때 왼발 아치도 같이 아프고 그런 거예요? 아니면 왼발 아치는 어떻게 아프세요?
어, 왼발 아치는 좀 최근에 아프, 네.
신발 벗- 양쪽 다 벗어보실까요?
최근에 좀 계속 불편해가지고
네.
어이구, 큰일 났다.
이쪽만 잡히나요? 그 아프다는 데는 어디세요?
네, 여기 딱 그 들어간 아치 부분이 아파요.
음, 그래요?
여기랑 여기 튀어나온 이쪽.
그 그냥 맨바, 맨바닥에 한번 서볼까요?
그 아치가 아프다고 느껴 한 몇 주 그랬는데 그 이후에 제가 그 마라톤 뛰고 나서 바로 잡힌 거여가지고 원래는 안 그랬었어요.
아, 물집이 잡히기 전에도 아프셨던 거죠?
네, 그때 아프기
음.
아,
시작해서 그 주말에 운동했는데 그 운동 이후에 생겨.
자, 조금만 벌려보세요. 네. 그러면 지금 아치가 최대로 활성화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.
네.
이 상태에서 스쿼트 하듯이 내려가 보세요. 내려오면 어, 이쪽이 조금 쓰러지죠. 지금 보셨을 때 여기 이쪽 족내과랑 이쪽 족내과의 위치 관계를 보는 겁니다. 지금 어떻게 보이시죠?
음, 다르네요, 확실히.
굳이 이렇게 붙여보지 않더라도 네, 이미 차이가, 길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어요.
안아도, 네.
그쵸?
아, 이, 네, 맞습니다.
왼쪽 엉덩이가 더 높죠, 지금. 이거는 이제 교정을 통해서 좋아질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됐을 때는 왼쪽이 더 짧거든요. 이 골반 자체가 이렇게 뒤쪽으로 나와 있는 상태예요. 이쪽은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 있고. 그래서 이거 맞추면은 다리 길이 맞아지면서 섰을 때 좀 편안해지실 것 같아요. 어, 지금 약간 좌측으로 빠지죠? 좀 꼬집어 볼게요. 아프세요? 음, 이쪽은 아프죠, 여기는. 이건 좌골신경 쪽에 좀 치료해야 되고요. 천장 보고 누우실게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왼쪽이랑 오른쪽 둘 다 이제 신경 눌려 있고요. 조금 또 많이 쓰는 것 때문에 또 딱딱하게 굳어진 것도 있는 상태예요. 이제 이렇게 된, 있는 이유는 좌골신경 쪽에 눌려 있는 것 때문인데, 그건 이제 골반 쪽이 제대로 안 움직이는 거랑도 상관이 있습니다. 그거 다 같이 좋아질 수 있도록 치료를 해드릴게요. 그 내장기 쪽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내장기 쪽으로 문제 있는 것 때문에 지금 종아리 쪽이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거는 꼭 종아리 쪽으로 가는 신경을 제어를 해도 되지만, 그거 말고 이제 흉추 쪽에 자율신경만 치료를 해도 좋아질 겁니다. 오늘은 그런 방향으로 좀 치료를 해드릴게요. 치료가 잘 됐는지는 이제 여기 꼬집었을 때 아프죠? 많이 아파요? 어, 소리도 안 지르시네.
괜찮, 안 아파요? 아파요. 아프, 아프죠. 네. 이쪽으로 좌골신경 눌려 있어서 그렇고 이제 이쪽에 침 맞고 나면은 좋아지실 겁니다. 제가 좋아지게 해드릴게요. 이제 원래 좌골신경통 있으면은 좌골신경 나오는 이제 엘 포 파이브랑 그리고 에스 원 투 쓰리 이렇게 치료를 해야 돼요. 요추랑 골반, 요추 하부랑 이제 천골 쪽 치료를 해야 되는데 아마 이렇게 자율신경만 치료를 해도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. 할게요. 자, 까치발 한번 해볼까요? 어때요? 아까보다 더 힘이 들어가나요? 어때요? 아까랑 확실히 다른가요?
네, 종아리 그 땡기는 느낌이 좀 덜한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. 오.
어, 완전 다르네요.
어, 그쵸.
네, 완전.
사실 오늘 교, 교정은 안 했어요. 교정 치료는 안 하고 추나 치료는 안 하고 지금 약침만 놓고 한 거죠. 그것도 이제 척추 쪽에만 놓고 이제 골반 쪽으로는 약침 치료를 안 했는데도 지금 다리 길이 차이가 지금 확연히 줄었죠. 아까보다. 지금 아직도 이쪽이 조금 짧긴 해요. 이거는 근데 교, 교정하고 나면 더 맞아질 거고요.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주안점으로 둬야 되는 거는 그 흉추 쪽에만 맞췄는데도 이렇게 맞아졌다. 그런 거죠.
확실히 바로 이제 확인해 주셨을 때 다리가 가벼워진 것 같아서 되게 신기했고 또 어, 안 아픈 경험이어서 아주 좋았습니다.